주고 나서 기다리는 거, 볼 보고 기다리는 거, 기다리는 거. 문 열어서 잡고 주고.
헤이, 턴.
이번 훈련은 공격수 연계 플레이, 패턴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투톱들이 연계 플레이로 골까지 만들 수 있어요. 첫 번째 돌려놓고 2대1, 두 번째가 주고 오버래핑, 그 다음에 마지막은 주고 리턴 받고 바로 슈팅 때리는 거. 그 세 가지.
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아마추어 선수들이 쉽고 재밌고 유쾌하게 배울 수 있는 대한민국 최초 최대 트레이닝 프로그램 고알레 트레이닝. Let's go!
김영일 형일 감독님하고 저하고 투톱이에요. 투톱. 웬만하면 투톱들이 등지고 볼 받는 그런 상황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는 주고 돌려놓고 2대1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논스톱으로 할 수 없으니까 아직은 잡고 아까 배웠던 거 몸 열어서 잡고 2대1 그리고 슈팅.
헤이!
잘 되시는 분은 그냥 돌려놔도 돼요. 미리 뒤에 보고 좀 힘들다 하시면 몸 열어서 잡고 주고 움직이는 거. 주고 대신 스피드 변화 필요합니다.
스피드 변화 왜 필요하냐면은, 자, 볼이 갔어. 딱 섰어. 근데 이렇게 천천히 가면은 다 따라가. 수비가 다 알고 다 따라가. 그렇기 때문에 갔어. 자, 기다렸어. 딱 이렇게 떼야지. 여기서 딱 한번 떼야지 수비가 늦니까.
오케이, good! 마무리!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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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타이밍 좋았고.
오, nice.
Good, 잘 돌려놨다.
Good.
Good! 똑같이 두 번째 오버래핑 잡고 잡고 오버랩.
자, 헤이! Good.
이런 식으로. 이게 두 번째예요.
헤이! 간다! 붙었어. 붙어있어. Go! 헤이! 자, 헤이! 자, 데리고 왔어. 이렇게 가야 돼. 아시겠죠? 네. 이런 컨트롤 해야지 수비가 따라오죠. 그럼 뒤쪽 공간이 생겨 안 생겨요? 그 공간을 파고드는 거야. 아시겠죠?
네.
이렇게 가야 돼. 아시겠죠? 그런. Good. 오케이.
Good, good 타이밍.
어이구, very good.
Good, good, good.
더. Good. 오케이. 오케이.
Good 타이밍. Good, good.
Good timing, good timing, good timing.
자, 세 번째 할 거예요. 세 번째 리턴.
Hey. 잡았어.
Hey.
Hey, 턴.
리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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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리턴 주고 접근할 때 너무 빨리 거리 좁게 접근하면 안 돼요. 주고 내가 슈팅할 공간을 좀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리턴 나왔을 때 그때 접근해서 빠르게 슈팅까지. 문 열어서 잡고 주고. 아시겠죠? 주고 딱 내가 주고 바로 접근해요? 아니죠. 내가 슈팅할 때릴 공간을 만들어 놓잖아. 주고 나서 기다리는 거, 볼 보고 기다리는 거, 기다리는 거. 아시겠죠? 슈팅 때릴 공간 바로 주고 접근하면 때릴 수가 없어요. 스텝이 안 나와. 하고 이러면 슈팅 내가 때릴 수 있어요? 이상 내 리턴도 못 내. 거리 조절해서 서포트 합시다. 아시겠죠? 네. 오케이. 오케이, good. 괜찮아, 괜찮아, good. 접근 나가면서 이제. Good! Good, good. 골이 리턴 나왔을 때 그건 기다리면 안 돼요. 빨리 접근해야 돼.
Go!
네. 오케이, 나가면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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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괜찮아, 우리 막둥이.
패스 강하게! 잘 잡고 패스 강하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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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Good. 자, 득점! 오케이!